자, 반갑습니다. 홍통령 유튜브 채널의 김동입니다. 오늘 이 영상 주제는 무엇이냐? 오늘은 이제 제가 지난 영상 고정 댓글에다가 2주 동안 제가 왜 그렇게 오래 영상을 못 올렸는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뭐 변명이 될 수도 있고 진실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판단해 주시기로 하고, 그리고 제가 왜 이제 영상으로 안 찍고 이렇게 더빙으로 영상을 촬영하냐면, 뭐 이제 제 얼굴이 나오는 게 많이 없을 거예요. 아, 얼굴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영상으로 나오는 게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참에 그냥 더빙으로 한번 오랜만에 해보려고 하고, 그러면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Let's go! 자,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제가 학교에서 뭐 축제 같은 걸 하는데, 뭐 이제 춤을 하는 뭐 오디션이나 그런 걸 해서 이제 연습을 아주 많이 해서 그걸 이제 학교 전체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흑역사를 만들거나 아니면 추억 같은 그런 축제예요. 학교에 뭐 12월 달에 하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작년에도 나갔고 이제 재작년에는 뭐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일단 <clears throat> 이 말 그만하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제 이제 소로불제 같은 그런 게 있는데, 유튜브 치시면 상계중학교 소로불제가 나오는데 거기에 제가 나오거든요. 이 세 명이랑 같이 춤 연습하느라 이제 영상을 많이 못 찍었거든요. 이게 첫 번째 이유고, 그리고 이제 뭐 그냥 이렇게 이유만 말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친구들이랑 같이 춤 연습한, 초반 때 연습한 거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좀 못할 거예요, 춤을. <laughs> 네, 초반에 한 거라서. 그래서 일단은 뭐 저작권은 이제 다 허락 맡았고, 이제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Let's go. <clears throat> 매우 쪽팔리군요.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 두 번째 이유는 잤어요. 네, 잤어요. 쿨쿨 잤습니다. 인정할게요. 이건 변명입니다.
What? What the fuck?
아, 예, 다들 진정하시고, 일단 뭐 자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있나? 일단 저는 있습니다. 왜 이유가 무슨 이유냐면, 일단은 코로나였다가 갑자기 이제 학교를 가게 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학생으로서 편집도 집에 와서 바로 해야 되고, 거기다가 학교를 해서 춤 연습을 하고 또 공부까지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렇게 계속 생활을 하다 보니까 시간도 없는 것도 있지만 피로함이 엄청나요. 진짜 버틸 수 있는 사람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러한 이유로 잤는데 솔직히 말할게요. 이건 변명이에요. 네. 충분히 잠을 안 자고 편집을 할 수 있었는데도 네, 편집을 안 한 제 잘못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맞춰보겠는데 뭐 이게 변명이다, 아니다, 이거는 조금은 뭐 그럴 수 있다, 뭐 이런 거는 뭐 여러분들이 시청자분들하고 구독자분들이 뭐 판단해 주시고, 지금 이게 왜 영상을 못 올렸는지 궁금증이 좀 풀렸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뭐 이거를 유익하다고 해야 될지 재밌다고 해야 될지, 유재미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
홍통령 구독, 홍통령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부탁드립니다. 홍통령 구독, 홍통령 구독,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